철산역 자이, 힐스테이트 광명11 같은 광명 재정비 촉진지구 안에 있고 바로 옆 단지입니다. 규모, 가격, 단지 구성, 평면, 성능 등급까지 둘을 나란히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정정 공고로 올라왔습니다. 발코니 확장 금액 부분인데요. 변경 전 발코니 가격 순서는 이렇게 됐지만 변경 후에는 51타입이 59B와 84D 사이에 위치합니다. 제일 저렴한 건 39B, 제일 비싼 건 74C 타입 2260만원입니다. 먼저 철산역 자이 대 힐스테이트 광명11 비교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규모, 철산역은 19개 동 지하 7층에서 지상 9층에서 29층까지 총 2045세대, 힐스테이트 광명은 더 규모가 큽니다. 25개 동 지하 5층에서 지상 17에서 42층까지 총 4291세대입니다. 용적률, 건폐율도 볼까요? 248%, 19%, 힐스테이트 260%, 14%, 주차 대수는 1.35대, 1.42대, 입주 시기 2029년 5월, 2029년 6월 한 달 차이. 주택형, 이번 청약에 나온 주택형입니다. 철산역 자이는 이렇게 되고 힐스테이트 광명은 이렇게 됩니다. 84A 최고 가격 철산역 자이 15억 7,600만원, 힐스테이트 광명은 84D 타입만 있습니다. 16억 4,100만원. 발코니 확장비도 살펴보면 1,610만원, 힐스테이트는 1,318만원입니다. 커뮤니티 시설, 철산역 자이, 피트니스, GX룸, 수영장, 사우나, 철산역 자이에 있는 건 모두 있고 샤워실까지. 철산역 골프 연습장, 필라테스 탁구장, 힐스테이트 광명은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 스터디룸이 있고, 철산역 자이 독서실, 작은 도서관, 어린이집, 아너스클럽, 힐스테이트 광명은 독서실, 작은 도서관, 어린이집, 경로당. 조금 차이가 있고 거의 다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수영장 하나만 살펴볼게요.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수영장, 철산역 자이 레일 3개, 힐스테이트 광명 레일 4개입니다. 물론 유아풀이 길고 유아풀이 좀 좁다라는 거. 자, 이어서 공동주택 성능 등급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말해 아파트 품질의 세부 평가 항목인데 거주하면서 체감할 수 있는 항목 또는 살면서 뒤늦게 중요함을 깨닫는 항목 9개를 뽑았습니다. 최고 등급은 별 4개, 평균 이상은 별 3개, 기준 수준 별 2개, 법적 최소 미흡이라고 볼 수 있는 건 별 하나로 확인하면 됩니다. 철산역 자이 1, 2, 3단지로 나눠졌고 이번 힐스테이트 광명도 1, 2, 3단지로 나눠졌습니다. 첫 번째 성능 등급 중량 충격음 차단 성능, 윗집에서 뛰거나 의자를 끄는 소리, 큰 소리가 되겠죠. 철산역 별 1, 힐스테이트 별 3개, 힐스테이트가 평균 이상입니다. 두 번째, 경량 충격음 차단 성능, 슬리퍼 걷는 소리, 즉 가벼운 소리죠. 철산역 자이 별 3개, 힐스테이트 별 4개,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세 번째, 세대 간 경계벽 차음 성능, 옆집과 내 집 사이 벽이 소리를 얼마나 막아주는지 평가하는 수치죠. 철산역 자이 1단지는 별 2, 2단지와 3단지는 별 3개를 받았고 힐스테이트 광명은 모두 다 별 4개로 이번에도 역시 힐스테이트 광명 11이 이겼습니다. 자, 네 번째 교통소음에 대한 실내외 소음도 이건 모두 다 별 하나를 받았고, 다섯 번째 화장실 급배수 소음, 철산역 자이는 별 하나씩, 힐스테이트 광명은 별 2개씩 받아서 힐스테이트 광명 11 승. 세대 내 일조 확보율, 집안으로 햇빛이 얼마나 골고루 들어오는지를 나타내는 기준이죠. 철산역 자이 1단지 별 하나, 2단지 별 2, 3단지 별 하나, 힐스테이트 광명 11은 모두 다 별 하나입니다. 단위세대 환기 성능 확보, 집안 공기가 얼마나 잘 순환되는지 평가하는 항목인데 철산역 자이 별 3개, 힐스테이트 광명 11 모두 다 별 3개를 받았습니다. 다음은 방범안전 콘텐츠, 현관문, 창문 등 침입방지 기능과 관련된 안전성을 평가하는 것인데 두 개 단지 모두 별 하나씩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연집안 녹지율, 단지 안에 흙과 녹지가 얼마나 남아있는지를 뜻하는데 철산역 자이 별 하나, 힐스테이트 1, 2단지는 별 하나지만 3단지 별 4개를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총 9개 항목을 살펴봤는데 별 개수로 확인해보면 힐스테이트 광명 11이 이 항목에 승을 거뒀고 철산역 자이는 이 한 개만 앞섰습니다. 승무패로 굳이 정하면 5승 3무 1패가 되겠죠. 힐스테이트 광명 11이 압도적인 상황입니다. 청약하기 전에 이런 정보 한 번쯤 확인하시면 좋겠죠. 철산역 자이 분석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분석하면서 궁금한 점들을 모아봤습니다. 단지 배치도 뭔가 이상한데 고층만 저층만 뽑는 타입은, 3층에서 9층 뽑는 타입은, 39 타입과 51 타입 차이점, 74C와 74D 타입 차이점은, 평면도 뭔가 이상한데 현관 창고가 있는 타입은, 복도 팬트리가 있는 타입은, 방 4개 타입은, 주방 창문 없는 타입은, 다용도실 미닫이문 타입은, 다용도실 창문 완전 작은 타입은, 드레스룸 창문 있는 타입은, 침실 룸인룸 옵션 가능한 타입은 영상 흐름에 맞춰서 하나씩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단지 힐스테이트 광명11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4291세대 최대 브랜드 대단지, 7호선 광명사거리역 초역세권, 단지 오른쪽엔 철산역, 그리고 단지 뒤쪽 광명남초 거의 초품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초, 중, 고, 철산역 근처 학원가까지 있죠. 그리고 광명사거리역 상권 주변 시청, 시민운동장, 롯데시네마 등도 인프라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권을 살펴보면 철산역 쪽보다 광명사거리역 쪽이 여기 써 있습니다. 광명시의 1위 상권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잠시 모집 공고문에 나와 있는 학교 살펴보면 11-1-1, 11-1-2, 11-2 이렇게 써 있는데 1단지, 2단지, 3단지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1단지와 2단지는 초등학교는 광명남초로, 중학교는 광명중학군으로, 자, 이 광명중학군은 광남중, 광문중으로 되는데 1지망교는 광남중입니다. 3단지 같은 경우는 광명 광덕초등학교로 가고 중학교는 철산 하안중학군, 여기 중학군은 광명북중, 광명중, 철산중, 하안북중, 하안중, 가림중으로 되는데 1지망학교는 하안북중학교입니다. 1단지, 2단지는 광명남초등학교, 3단지는 광덕초등학교로 등교합니다. 여기 아파트는 재당첨 제한 없고 전매 제한은 3년, 거주 의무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된 단지입니다. 추가 사항들은 모집 공고문 그리고 분양 사무실에 문의를 해보시고 몇 가지 더 살펴보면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중도금 무이자, 계약금 1,000만원 정액제, 입주 전 전매 가능 뭐 이런 특별한 혜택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중도금 무이자 59A 타입이 빠졌습니다. 현재 652세대를 모집하는데 407세대를 뽑는 타입입니다. 절반 이상의 당첨자들이 59A 타입인데 중도금 무이자는 되지 않는다. A타입만 지금 차이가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순위 청약 기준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 15 대책 청약 규제 미적용 단지로 이런 조건들 확인하시고 그리고 특별공급도 구분해서 하나하나씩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약하는 날 특별공급은 17일 월요일, 1순위는 18일 화요일입니다. 이어서 바로 시세를 살펴보면 여기 84타입 약 16억 4천만 원, 바로 옆 단지 2029년 준공될 철산역자이 33평 15억 6천만 원, 2027년 준공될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스카이뷰 34평 13억 3천, 2025년 준공 광명센트럴 아이파크 34평 13억 6천, 2025년 준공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 34평 16억 5천, 2022년 준공된 철산역 롯데캐슬 SK뷰 클래스티지 34평 15억 1천입니다. 현 시세 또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으로 충분히 입지 대비 가격이 선반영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단지 배치도와 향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 나와 있는 단지 배치도 이렇게 보면 좌측 상단에 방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위 표시, 자, 이렇게 정북쪽 방향으로 놓고 꼼꼼하게 살펴봤는데 이후 향들은 조금 이따가 살펴보고 첫 번째 궁금했던 이 부분, 단지 배치도 뭔가 이상한데 이 부분부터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